1155회차 로또 추첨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쁜 당첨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모든 당첨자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행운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2025년 1월 25일에 있을 1156회차 로또 추첨을 대비해 양띠 여러분의 운세와 잘 맞는 추천 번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번호들은 갑진년 정축월 갑오일의 특징을 반영하여 신중히 선정되었습니다. 양띠 여러분께 큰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라며 각 숫자가 담고 있는 의미와 명리학적인 분석을 하나씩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25일은 갑진년 정축월 갑오일로 구성된 날입니다. 갑목은 생명과 성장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물의 기운으로부터 활기를 얻습니다. 진토는 갑목이 튼튼히 자랄 수 있도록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축월은 정화의 따뜻한 에너지가 축토와 조화를 이루며 균형을 잡아주는 시기입니다. 갑오일의 오화는 강렬한 불의 기운으로 갑목의 생명력을 더욱 강하게 북돋아 줍니다. 양띠는 미토의 기운을 대표하며 부드럽고 평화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띠는 주변과의 협력과 조화를 통해 성과를 창출하며 창의력을 현실로 구현할 줄 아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갑오일의 강한 불기운은 양띠의 잠재적인 에너지를 자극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도전할 기회를 열어줄 것입니다. 첫 번째 추천 숫자는 6입니다. 숫자 6은 안정성과 균형을 상징하며 양띠의 온화한 특성과 잘 어울립니다. 이 숫자는 양띠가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하면서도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데 필요한 힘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숫자는 12입니다. 숫자 12는 목과 토의 에너지가 균형을 이루는 숫자로 양띠가 창의성과 실행력을 동시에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이 숫자는 협력을 통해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양띠에게 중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숫자는 18입니다. 숫자 18은 물과 불의 조화를 상징하며 양띠가 내면의 부드러운 성격과 외부의 강렬한 에너지를 조화롭게 활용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숫자는 양띠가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며 나아가는 데 힘이 됩니다. 네 번째 숫자는 23입니다. 숫자 23은 갑목의 성장 에너지와 미토의 안정감이 결합된 숫자로 양띠가 새롭게 도전하는 과정에서 안정적으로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숫자는 자신감을 가지고 목표를 실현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숫자는 27입니다. 숫자 27은 금과 토의 조화를 상징하며 양띠가 내적인 안정감을 바탕으로 외부의 도전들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 숫자는 실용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양띠를 돕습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34입니다. 숫자 34는 갑목의 생명력과 미토의 안정된 에너지가 결합된 숫자로 양띠가 장기적인 목표를 꾸준히 이뤄나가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 숫자는 양띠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숫자는 40입니다. 숫자 40은 안정적인 토의 기운을 상징하며 양띠가 꿈을 실현하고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든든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이 숫자는 양띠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추천 번호는 6, 12, 18, 23, 27, 34, 40입니다. 이 번호들은 갑진년 정축월 갑오일의 흐름과 양띠의 특성을 고려해 신중히 선정된 숫자들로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로또는 단순히 번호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희망과 가능성을 열어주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번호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활력을 더하고 큰 기쁨을 가져다 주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첨되는 모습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현실로 이어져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양띠 여러분 주위에는 힘찬 기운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여 원하는 목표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소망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